흑염소탕에 이어 또 다른 활용법을 보여주겠다는 조남미 씨.
어, 내가 만든 거거든요, 흑염소로.
오, 흑염소 장조림이네요.
어, 장조림을 해놓고 먹으면 오래 먹을 것 같아서 두고두고 먹어도 괜찮잖아요.
그녀만의 특별한 흑염소 장조림을 살펴보던 제작진.
어, 근데 저는 이게 다 대파인 줄 알았는데 특별한 게 들어있네요.
예, 예, 그거는.
네.
흑염소 장조림에 특별한 비법이 들어있다? 흑염소 장조림 속 면역력을 높여줄 비장의 무기가 잠시 후 공개된다.
저는 이게 다 대파인 줄 알았는데 음.
예, 마늘종이에요, 그거는.
제작진의 눈길을 사로잡은 식재료는 바로 마늘종.
또 익으면은 적당히 단맛에다가 또 입맛도 돌고.
어머니한테는 이, 입맛 도는 게 제일 중요해요.
예, 그렇죠. 잘 먹어야 되니까. 잘 많이 못 먹어서 내가.
두고두고 흑염소를 즐길 수 있는 흑염소 장조림. 만드는 방법은 정말 간단한데 마늘종과 대파를 적당한 크기로 자른 뒤 물과 간장, 올리고당을 섞은 양념장에 흑염소 고기와 모든 재료를 넣고 간이 벨 때까지만 졸여내면 면역력과 기력 높이는 흑염소 장조림이 완성된다.
마늘종을 익히면 증가하는 아조엔 성분이 흑염소의 단백질 소화 흡수를 도와줄 뿐만 아니라 흑염소와 마늘종 모두 따뜻한 성질의 식재료이기 때문에 몸의 찬 기운을 몰아내고 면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주는 아주 좋은 궁합입니다.
사 년 동안 꾸준히 흑염소를 섭취하며 면역력과 기력을 되찾은 조남미 씨.
아, 면역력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구나. 그 이제 생각이 들어가지고 운동도 열심히 하고 잘 먹고 어, 더 젊게 더 멋지게 여생을 즐기고 싶어요.
면역력과 기력을 높이는 흑염소. 하지만 과다 섭취 시 복통과 설사를 유발할 수 있으므로 진액은 하루 두 잔 백사십 밀리리터 이내로, 고기는 한 끼에 백 그램 정도 섭취하는 것이 적당하다.